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음력 11월 달에 네, 운세를 좀 여쭤보고 있는데, 네, 요번에는 원숭이띠 어떨까요?
예, 예. 네, 좋죠. 좋죠. 좋은데, 요거를 갖다가 조금이라도 뭐 이왕 이야기하는 거, 사주 뭐, 그죠?
네,
운세 이야기하는 거 좀 정확하게 얘기해 주면 더 좋잖아요. 그죠? 근데 통계적으로 캐를 뽑다 보니까 이게 막상 사주 구성을 놓고 보면은 조금씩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감안하셔가지고 좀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네.
32세 임신생 원숭이띠 숨통을 열어줄 일이 생길 거예요. 아마 답답하고 가슴도 답답하고 숨도 못 쉬고 막 힘들고 이런 시절이 숨통이 열려가지고 내가 편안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거죠. 아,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그리고 자신을 갖다가 분수를 지켜 노력한 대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너무 그 욕심 안 내고 내가 내 주제에 맞게끔 내가 살아왔다면은 거기에 대한 대가가 충분하게 보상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집에 가신이 발동을 해요. 가신이라는 거는 터신, 조왕신, 성주거든요. 성주, 조왕, 터신이 발동을 한다는 걸 가신이라 그래요. 가신이 발동한 수라 만약 이사를 계획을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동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가신이 발동하면은 안 좋은 일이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터의 인연이 다 됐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 터전하고 인연이 다 됐으니까 가신들이 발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동수가 따라요. 이동수가 따르고 또한 역마살이 지금 막 펼쳐지고 있는 이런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흐름에 따라서 움직여 보는 것도 내가 재운을 갖다가 불려드리는 그런 일로 보여집니다. 왜든지 그것도 한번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44세 경신생 원숭이띠 생자의 운세는 새로운을 갖다가 시작을 하신다 그러면은 재복이 들어올 거예요. 재복이 들어와가 아주 풍족하게 누릴 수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같은 값이면은 집안에서 하는 일 말고 바깥에서 하는 일, 바깥에서 활동을 갖다가 많이 하시는 그런 일을 하시면은 이게 처음에는 조그만 이익만 생각하고 일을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뜻밖의 재물이 막 크게 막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운대로 보이시거든요. 이런 운대가 지금 치고 들어오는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는 아마 이게 뭐 늘 삼재가 되다 보니까 뭐 시작을 하려도 못하고 계신 분들도 아마 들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동지달에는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6세 무신생 원숭이생의 운세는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풀리고 뜻한 바 소원성취할 수 있을 그런 운세가 지금 들어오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는 초에는 좋지 않을 거예요. 초라는 거는 우리 1일이잖아. 그죠? 초에는 좋지 않아 힘들지만은 포기를 하지 않고 희망을 잃지 않고 끈기 있게, 끈기 있게 무슨 일이든 해 나가신다 그러면 에고는 물러가고, 에고 나쁜 것은 다 물러가고 재운이 들어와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바 뜻을 이루어 가지고 풍성해질 거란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한번 힘차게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밀고 나가는 것도 아마 최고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 보여집니다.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1월 운세는 기둥이 반반이에요. 기둥이 반반이니 진짜 이것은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쉽게 포기하고 쉽게 끈을 놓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러니까 기둥이 반반이니까 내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끈기 있게 밀고 나간다면 아마 좋은 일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68세 병신생 원숭이띠 생자의 운세는 아주 대길한 운세가 들어오는 형국으로 진짜 운이 되게 좋아요. 이 나이에 좋아봐야 뭐 하겠나. 그래도 좋아야 내가 건강하고 오래 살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 집안에 경사가 생겨날 수가 있어요. 자손들한테 좋은 일이 있으면 나한테도 좋은 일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그런 운들이 지금 들어오는 형국이거든. 그러니까 집안에 경사가 생겨날 수도 있고 식구가 늘어나 기쁨으로 가득한 운이 지금 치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엄청나게 좋은 거죠. 삼재인데 삼재를 불구하고, 그죠? 그러니까 하지만 사람을 잘못 사귀면은 이 나이가 들다 보면은 막 니도 좋고 나도 좋고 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네네.
이게 그러지 마시라는 거죠. 사람을 좀 구분해 가지고 좀 차별을 둬 가지고 잘 사귀라는 거죠. 사람 잘못 사귀면은 내가 낭패를 당할 수 있을 거예요. 누굴 믿고 어떻게 뭐 사람 사귀어 누구 소개로 만나가 잘못 사귀었다가는 내가 믿고 뭐 어떻게 했다가는 내가 도로 낭패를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더러 또 좀 베풀고 좀 배려도 좀 하고 좀 이렇게 살아가시면은 아마 재물로 운이 불러들이는 일이 될 거예요. 뭐 이 나이에 내가 뭐 해가 하겠노. 그래도 이 나이에 이 연세에도 하는 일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때 재물운이 돌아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그러니까는 기대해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재물은 불러들이는 걸 왜하든지 건강하시고 가내가정에 만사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